Start
So some some something five rupees.
I know, I know.
I know.
I know.
You
that you can give to your
Yeah.
भैया भैया।
I know, I know. Yeah, yeah. 여기 인도에는 그 구걸을 하는 트랜스젠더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남성으로 태어났는데 본인이 여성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분들이 이제 트랜스젠더가 되는 건데, 뭐 우리나라처럼 혹은 태국처럼 의학의 힘을 빌리지 않습니다. 정말 그냥 커팅, 그냥 잘라요, 가위로. 그래서 그 피를 다 흘립니다. 그 과정에서 죽는 사람도 많아요.
No photo, video not allowed.
Only me.
Live.
Only me, yeah.
Oh yeah, yes. हम सोच रहा था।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해서 살아남은 사람들을 여기서는 히즈라라 불러요. 히즈라. 원래 이 사람들이 옛날에는 굉장히 신성시, 그러니까 신격화되는 대상이었는데 지금은 인도의 계급사회 있죠. 그 브라만부터 수드라까지, 그리고 그 아래 불가촉 천민, 불가촉 천민보다 안 좋은 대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렇게 구걸하거나 아니면 성매매를 하면서 먹고 살아요.